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미해명 턱걸이 칠 주차, 아니다, 아니다, 이 주차 첫째 날입니다. 예. 앞으로 좀 방식을 바꿔보려고요. 네, 어떻게 하려면요. 이 사람들이 뭐 제 하는 거 사실은 칠 분짜리, 팔 분짜리 보기 힘들죠. <laughs> 그래서 이 주차 한 번에 오늘만 이렇게 찍고 다음부터 이제 타임랩스로 해가지고 이 주차 영상 하나, 삼 주차 영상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올리겠습니다. 뭐 그것도 뭐 보기 싫으시고 보기 싫어하는 것 같으면 뭐 한 달에 한 번씩 올리던지 하겠습니다. Anyway, 오늘은 이 주차 해볼게요. 오늘은 칠, 육, 오, 오, 사, 칠, 육, 오, 오, 아, 칠, 육, 오, 사, 사입니다. 칠, 육, 오, 사, 사. 그래서 스물여섯 개입니다. 세 개 더 늘었네요. 자, 과연 일 주차를 하고 세 개가 더 늘었을지, 세 개를 더 칠 수 있을지. 그때는 스물세 개가 거의 맥시멈이었는데 제가 봐도. 해보겠습니다.
여섯, 일곱. 이거 이렇게 금방 되다니. 화이팅! 체력이 늘긴 느네. Wow, beautiful scenery. Awesome. Wow, wonderful scenery. <laughs> 아, 겁나 힘들다, 진짜. 와.